내가 슈팅 게임을 좋아한다. 해보지는 않았어도 이름은 무조건 들어보셨을 겁니다. 카운터 스트라이크. 우리가 지금까지 거쳐온 수많은 1인칭 게임들 대다수 카스의 영감을 받을 정도로 FPS의 선구자라고 말해도 과언은 아니죠. 요즘 조금씩 인기를 회복 중인 발로란트 역시 카스의 택티컬 슈팅 메커니즘을 베이스로 개발된 게임이죠. 카운터 스트라이크를 모바일로 플레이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오늘은 두 가지 게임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우선 이름부터 카운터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 모바일! 스팀에 현재 무료 배포 중인 밸브사 기준 카스 시리즈의 최신작을 모바일로 이식시킨 거죠. 참고로 글로벌 오펜시브는 거의 10년이 다 된 게임이지만 동시 접속자가 10만 단위를 유지하는 만큼 아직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이죠. 그래서 기대심을 품고 어렵게 다운로드를 받아 게임을 해봤는데 웬열, 그래픽 수준이랑 폰트 꼬라지만 봐도 시대에 뒤떨어진 저품질 게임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기존 카스 맵 그리고 글옵 상점에 나왔던 장비들이 그대로 나올 뿐만 아니라 조작 방식도 브레이킹에 의존하는 고난이도 사격을 요구하고는 있지만 아무리 봐도 퀄리티가 요즘 나오는 게임들에 비해 확연하게 떨어져. 이 게임의 정체가 도대체 뭘까? 자세한 정보가 나와있지 않아 저도 애를 좀 썼지만 지금까지 두 가지 주장이 나왔습니다. 밸브사에서 출시 예정 중인 모바일 버전의 데모 버전이다. 아니면 Unreal Engine 4로 개발된 fan-made 인디게임이다. 이렇게 갈리는데 일단 밸브 측에서 모바일 버전에 대한 그 어떠한 공식적인 발언이 없었던 점을 보자면 아마 후자가 맞는 것 같습니다. 비록 어설퍼 보이지만 fan-made라는 점을 감안하자면 나름 괜찮게 만들기는 했습니다만 어려운 조작과 중국어만 지원하고 있어 게임과 친해지기는 어려웠습니다. 아무튼 나는 이것보다 정교하고 완성도 있는 카스 모바일을 해보고 싶은 분께 또 다른 솔루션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 이름은 Alpha Ace. 아직 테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카스 글옵 시스템을 그대로 이식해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게임에 대해 설명할 것도 없어. 카스 글옵 상점 시스템과 거기에 나왔던 무기들이 그대로 복제되어 있습니다. 조준경 없는 무기들은 서든 어택처럼 비조준 사격만 가능하지만 어그처럼 조준경이 부착된 무기들만 조준 사격을 할 수 있어요. 저격총은 one tap ADS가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어 끌어치기가 수월합니다. 아무튼 베이스가 카스라 그냥 카스처럼 플레이하시면 되지만 이 알파 에이스만의 장점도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HUD loadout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버튼을 이동하면 이렇게 X축과 Y축의 수치가 나와요. 나중에 누가 키 배치를 물어본다면 버튼 사이즈와 함께 좌표를 알려줄 수 있죠. 이건 다른 슈팅 게임에도 적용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카스 글옵이 가졌던 단점 중 하나, 바로 어려운 조작이 여기서는 다소 완화되었습니다. 비조준 사격 탄퍼짐이 원작에 비해 좁아졌으며 기본적으로 에임 보정이 약간 들어간 것 같습니다. 물론 슈팅 고인물에게는 반가운 소식은 아니겠지만 모바일 환경으로 기존 카스의 무빙을 따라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난이도를 하향시킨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막 이동하면서 쏘면 절대로 맞지 않아요. 최대한 원작의 정수를 살려보겠다는 의지가 곳곳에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PC에서 폭탄을 설치 혹은 해제할 때 키 버튼을 꾹 누르고 했잖아. 여기서도 폭탄 버튼을 꾹 누르고 있어야 폭탄 작업이 진행됩니다. 중간에 손을 떼면 캔슬이 돼요. 다른 모바일 슈팅 게임은 터치 한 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지만 여기서는 폭탄 작업이 끝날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단점도 몇 가지 이야기해볼게요. 우선 핑 상태를 보세요. 거의 300에 가깝습니다. 게임하다가 한 번씩 순간 이동을 하여 플레이에 지장을 줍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모바일 게임들에 비해 그래픽 품질이 아쉽게 느껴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효과, 이펙트, 오디오, 캐릭터 연출 솔직히 다 B급이에요. 디테일이 많이 부족하기는 합니다. 물론 아직 테스트 버전이라 개발 중이겠지만 요즘 나오는 게임들과 경쟁을 하기 위해서 이 부분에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할 것 같습니다. 팀 데스매치가 따로 있지만 여기는 그냥 반동 컨트롤, 에임 연습장이에요.
Double kill. Double kill.
아무튼 종합적으로 B급 카운터 스트라이크를 모바일로 플레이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B급이라고 재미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심심풀이로는 의외로 괜찮은 게임이었습니다. 독서실에서 카스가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한두 판 정도 해주면 어느 정도 갈증은 해소시킬 수는 있어요. 그러나 PC 카스를 기대하신다면 100까지는 채울 수 없습니다. 솔직히 옆 동네 발로란트 짝퉁 하이퍼프론트의 완성도가 압도적으로 높아요. 퀄리티를 추구한다면 이 게임보다 하이퍼프론트를 권해드립니다. 그치만 내가 판타지 요소가 없는 순수 정통 FPS를 모바일로 즐기고 싶다. Alpha Ace를 추천합니다. 다운로드 방법은 아래 댓글 APK 파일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제는 레인보우 식스까지 출시를 예고하고 있어요. 언젠가는 밸브에서도 카스 모바일을 개발하지 않을까 행복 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정말 올해와 내년은 모바일 슈팅 게임의 풍년이로군요. 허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며 전 다음 영상 때 돌아오겠습니다. See ya!